오늘은 만능 오일을 만들어서 열 가지 파스타를 해볼 건데요. 같이 가보시죠. 마늘 향이 우러나오도록 약불에서 30분에서 1시간 가량 끓여줄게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알리오 올리오가 가장 기본적인 파스타잖아요. 들어간 게 별로 없는데 진짜 맛있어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만능 오일 만들 때는 다진 마늘 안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다진 마늘 만들어서 해봤는데 씹히는 맛이 별로 없더라고요. 페퍼런치노에코한 맛도 나니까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꼭 해드셔보세요. <놀라> 음, 역시 봉골레 파스타 할 때는 조개를 작은 걸 쓰셔야 돼요. 조개를 작은 거 쓰셔야지 깔끔한 맛이 나거든요. 여기 맛이 진짜 깔끔해. 요이 조개에서 우러나오는 맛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너무 맛있어. 아, 다른 파스타들에 비해서 함께 진짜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파스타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요

할라피뇨의 매콤한 맛이 처음에 왔다가 끝맛에 약간 상큼한 맛이 나거든요? 앤초비도두개 들어가서 그런지 좀더 풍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냉동새우가 집에 있어서 넣었거든요? 근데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 올파스타 특유의 느끼함을 할라피뇨의 매콤함과 끝맛의 상큼함이 맛을 되게 깔끔하게 잡아줘요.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맛? 참치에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쫙 올라오거든요 거기서 대파랑 페퍼론치노가 맛을 딱 잡아줘요 완전 깔끔 담백한 맛와 이것도 사고가 진짜 이게 가성비가 진짜 좋거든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고춧가루 반 스푼 들어갔다고 한국인이 좋아할 맛이 돼버렸어요 <laughs> 맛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laughs> 가성비가 아니라 갓성비예요 갓성비 마지막 음, 와, 캐슈넛이랑 잣이랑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엄청 고소해요. 면이 엄청 쫄깃쫄깃해서 식감이 미쳤어요. 거기다 치즈까지 올리니까 엄청 고소해요. 음와 미쳤다 이거 진짜 이게 화이트 와인이랑 레몬이랑 넣으니까 비린 맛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감칠맛이 장난 아니에요 와 이건 진짜 와 이건 진짜 사고다 사고 그냥 이거 완전 추천드려요. 전 아까 엔초비 3개 넣었었는데 3개 넣으면 조금 짤 수도 있거든요? 전 그래도 3개 넣는 거 완전 추천드려요. 와, 간 감지만 장난 아니었어 진짜. 진짜 진짜 엄청 고소해요 이 면이 진짜 쫀득쫀득하거든요 버섯 식감도 쫄깃해서 진짜 맛있어요 엄청 고소해요 저는 좀덜 크리미하게 먹는 편이거든요 근데 크리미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생크림 150ml 정도만 넣어서 만드시면 진짜 크리미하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크림 파스타의 느끼함을 만능 오일의 페퍼론치노가 약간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맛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트러플 오일이 옵션이긴 한데 있으신 분들은 꼭 넣으세요 꼭! 음. 아 이거 진짜 사고다 사고 이거 버섯 크림 파스타 하실 때는 이 파스타 면이나 리가티노 그걸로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쫄깃한 식감이 달라져요 와 진짜 이 대형 사고다 대형 사고 제가 느끼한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미쳤어 진짜. God, this might be over 음, 명란의 짭조름한 맛이 올라오다가, 거기서 페퍼런치노가 맛을 확 잡아줘요. 화이트 와인을 넣어서 비린내 비린맛 아예 안 나요. 명란 특유의 짭조름한 맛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쪽파는 꼭 넣으세요. 쪽파의 맛, 향, 그리고 식감, 전체적인 밸런스를 잘 잡아줘요. 쪽파가 있으시면 명란 파스타 완전 추천드려요. 제 기준에는 쪽파 없으면 추천드리기 좀 애매해요. Doesn't 시중에 파는 로제 파스타 맛인데 3-4단계 업그레이드 된 맛이에요 이 소고기 다짐육이 맛을 되게 진하게 해줘요 거기다 중간중간 씹히는 양파랑 버섯까지 너무 맛있어요 개인 입맛에 맞는 소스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Written down the words to say it is time. I've been waiting five days to explain how you make me feel inside, baby. Got it all. 음, 진짜 상큼해요. 채소가 많다 보니까 씹히는 맛도 엄청 있고, 입맛 없을 때딱 먹기 좋은 파스타인 것 같아요. 저는 채소가 많이 들어간 걸 좋아해가지고, 채소를 좀 많이 넣었거든요. 채소랑 파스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거 진짜, 근데 사고다, 사고. 이 소스랑 채소, 그 다음에 블랙올리브, 할라피뇨, 방울토마토, 양파, 파프리카, 옥수수 이 조화가 장난 아니야 입안이 진짜 상큼해지는 느낌이에요면 없이 샐러드만 먹어도 잘 어울려요 저처럼 채소 많이 넣으실 거면 꼭큰 그릇에다가 하세요 상큼한 파스타를 먹고 싶다 무조건 추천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